1312번. 그들은 그들의 삶을 바꿀 필요가 없도록 하기 위해 죄악을 정당화한다. 2015년 1월 16일. 나의 지극히 사랑하는 딸아, 나의 뜻은 영원 무궁함으로 절대로 압도되지 않으리라. 인간이 너무나도 많은 방식으로 하느님께 대항해왔지만 인간의 뜻이 하느님의 뜻과 뒤엉키게 될 때에는 하느님의 뜻에 맞섰던 모든 사람들은 모든 걸 잃게 될 것이다. 부드러운 마음을 갖고 대경고 후에 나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세상을 쟁취할 것이다. 다가올 세상은 끝이 없으며 거기에는 전혀 죄가 없으리라. 그들의 정당한 유산을 획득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영광이 주어질 터인데 이는 태초부터 나의 아버지의 계획, 인간이 충분히 들어본 적이 없는 신성한 계획의 일부이기 때문이다. 너희들 각자가 죄의 유혹과 싸우는 게 결코 쉽지는 않겠지만 그건 중요하다. 너희가 나에게 잘못했다는 생각이 들 때는 그냥 나를 계속 불러라. 나는 언제나 거기에 있으며 성령께 대한 신성 모독의 영원한 죄악을 제외하고는 어떤 죄도 용서해 주리라. 너희들은 단지 내게 도와달라고 손을 뻗기만 하면 된다. 나의 이 세상은 사악함과 기만과 악령으로 가득 차 있지만 그 속에는 사랑도 존재한다. 나를 너희들 가운데 계속 현존하게 하는 건 인간들이 그들의 형제에 대해 갖고 있는 사랑이며 이는 또한 악을 궁지로 몰아간다. 나는 너희들이 너희의 삶을 포기하고 매일 하루 종일 기도만 하라고 요청하지는 않는다. 왜냐하면 내가 너희에게 요구하는 건 이게 아니기 때문이다. 나는 오로지 너희들이 내게 도와달라고 부르고 또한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라고 청할 뿐이다. 세상 사람들에게 행한 나의 언약을 이루고 너희 모두가 영원한 생명을 반드시 얻도록 하기 위해서는 너희들은 오로지 십계명 안에 명확히 주어진 하느님의 법칙들을 준수하기만 하면 된다. 너희의 예수인 나를 따르고 내가 너희에게 가르쳤던 모든 것을 명심하여라. 만약에 너희들이 하느님의 말씀을 거부한다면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고 선언해봐도 소용이 없다. 너희들은 우선 서로를 사랑하고 너희가 너희 자신에게 행했을 것들만을 남에게 행해야 한다. 너희들의 생각과 행위와 행동을 통해 나의 말씀을 쫓아 살아라. 그러면 너희는 진정 내게 속하게 되리니 사람들이 그들의 삶을 바꾸기를 원치 않았으므로 내가 이 땅에서 살았을 때 내가 말했던 모든 것들이 큰 비난을 이야기했지만 증언은 나의 선교 사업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 사람들이 진리를 굳게 지키기를 원하지 않으므로 오늘날 나의 말씀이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다. 대신에 그들은 그들의 삶을 바꿀 필요가 없도록 하기 위해 죄악을 정당화한다. 그래서 진정으로 변경된 건 아무것도 없다. 인간들이 사탄의 영향력에 스스로를 묶어두는 죄의 노예 상태가 현재 예전 어느 때보다 더욱 심각하다. 그 관계를 지금 끊어버리고 나를 추구하여라. 너희들은 살아있을 동안에만 너희의 죄가 용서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여라. 인류가 언제 하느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하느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들이 참되다는 사실을 인식하겠느냐? 하느님께서 이루시겠다고 말씀하신 모든 것들은 진실이며 내가 지금 너에게 말하는 모든 것들도 진실이다. 슬프게도 너희들 중 많은 이는 결코 내게 귀 기울이지 않을 것이며 너희가 진리를 깨우칠 때쯤에는 때가 너무 늦으리라. 너희들은 하느님의 말씀을 살아감으로써 지금 너희들의 미래를 보호해야 한다. 너희의 예수.